지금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는 시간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4장 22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14장 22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 후에 제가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선포하면 여러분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라고 화답하시겠습니다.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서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들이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온전한 마음으로 따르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온전한 마음이라는 표현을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 온전한 마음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그가 온전한 마음으로 나를 따랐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와는 대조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에 대해서 또 보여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4장 22절에서 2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본문 말씀의 배경은 가데스 바네아라는 땅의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진을 치고 정탐꾼들을 기다리는 상황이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이 눈앞에 있습니다. 정탐꾼들이 정탐을 하고 돌아왔어요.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서 그들이 와서 이제 보고를 합니다. 10명의 정탐꾼은 이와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그 땅은 너무나 아름답고 풍요롭고 기름지고 정말 낙원 같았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곳에 그런데 우린 들어가지 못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왜냐하면 그곳에는 거인족이 있었고 견고한 성읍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곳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고 두려워했다는 거죠. 그들의 두려워하는 마음을, 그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래서 밤새도록 울면서 통곡하고 심지어는 우리 여기까지 와서 죽을 순 없으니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 우리 노예살이 하는 게 훨씬 낫다. 라고 하는 지경에 이른 겁니다. 우리를 데리고 나온 모세와 아론을 돌로 쳐서 죽이고 돌아가자 라고 한 겁니다. 근데 그때 두 명의 정탐꾼 갈렙과 여호수아는 다른 말을 했습니다. 갈렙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합시다. 우리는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믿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의 귀에는 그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았습니다. 다수의 정탐꾼이 10명의 사람이 한 부정적인 보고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결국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려고 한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의 불신앙에 진노하셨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불평과 불만으로 나를 시험한다 라고 하신 겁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시험했다. 성경을 살펴보면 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시험했던 것은 곳곳에 나와 있습니다. 주로 불평과 불만으로, 그리고 불순종으로, 우상숭배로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홍해 앞에서 우리 다 죽었다. 우리 애굽 땅에 죽을 데가 없어서 이곳에서 다 죽이려고 데려왔냐? 라고 하나님을 시험했고, 그들은 하나님을 시험한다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불평과 불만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너가 나를 시험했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홍해 앞에서, 마라 앞에서 물이 없습니다. 물이 없다고 불평 불만할 때 하나님은 너가 나를 지금 시험하고 있는 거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광야를 지나면서 먹을 게 없어서 고기 달라고 울면서 또 물이 또 없을 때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 숭배할 때 그런 아무런 이유 없이도 원망하고 불평했던 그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애굽 땅과 광야에서 수많은 기적을 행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나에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리고 나를 시험했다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불평하고 불만을 가지고 불신앙의 길로 10번 그 정도 하나님을 시험했을까요? 실제로 우리의 삶은 그 10번 그 이상이 아닐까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것을 행하면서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한 적도 있었고, 그리고 내가 필요한 것이 없다고, 내 필요로 하는 것들 왜 하나님 주시지 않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들이 있는데 왜 안 주십니까? 못하게 하십니까? 라고 불평하고 불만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10번만 있었을까요? 훨씬 더 많았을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너가 나를 지금 무시하고 멸시하고 그리고 나를 시험하고 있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평을 작은 일로 여기지만 하나님은 불평을 매우 심각하게 여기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불평과 불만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냥 그런 감정을 무시하고 그런 거 없는 것처럼 그렇게 그냥 마음에 다 담아두고 살아야 됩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요.
근데 그것도 잘못된 방법입니다. 우리가 전주에 절망 속에서 기도했던 모세, 그 모세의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 모세가 무엇했습니까? 주님, 내가 이 백성을 낳았습니까? 나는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이 사람들 고기를 달라고 하는데 내가 어떻게 줍니까? 차라리 나를 죽여주십시오. 이건 불평, 불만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차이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냐? 모세는 백성들한테 불평과 불만을, 하나님에 대한 불평과 불만을 토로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갔어요. 하나님, 너무 답답하고 힘듭니다. 절 죽여주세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나오지 않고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정말 그런 것 같아. 10명의 정탐꾼이 저 두려운 백성들이 저기 살고 있습니다. 성읍을 보십시오. 거인들이 있습니다. 우린 절대 올라가지 못합니다. 라고 그 말한 그 순간 백성들이 원망과 불평을 하나님께 하지 않고, 아, 이것 봐, 우리 여기서 다 죽나 봐. 옆에 있는 친구에게, 가족에게 그렇게 불평과 불만을 나누고 그 불평과 불만이 결국 하나님을 시험하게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와 고난과 시련이 항상 있습니다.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걸 나눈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만약에 기도하면서 이 난관을 해결해 주세요 라고 하고 나갔다면 다른 결과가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실 이유가 없어요. 아, 너희들이 연약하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새 힘을 주겠다. 너희들을 가만히 있어도 괜찮다. 홍해가 갈라진 것처럼 내가 저 백성들을 다 쳐서 이겨줄게 라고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신데, 이 백성이 그 하나님을 믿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그들은 불평과 불만으로 그렇게 자신의 삶과 이웃의 삶을 망친 겁니다.
그 중에 그 마음이 온전했던 사람을 하나님은 또 기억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14장 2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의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12명의 정탐꾼이 갔고 그 중에 한 명이었던 갈렙이 다른 사람들과 그 10명의 정탐꾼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 믿음이 있었기에 두려움 없이 행동했습니다. 그도 마찬가지로 거대한 거인과 그 성읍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러한 문제들보다 하나님이 더 크고 위대하시다는 것을 신뢰했습니다. 믿었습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고백과 그 마음을 보시고 그 갈렙은 약속의 땅까지 갈 수 있다. 그를 내가 약속의 땅까지 인도하여 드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출애굽 끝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그 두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누굽니까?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 두 명의 정탐꾼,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따랐던 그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온전한 마음으로 따르는 믿음이 있습니까? 불평과 불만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다수의 의견이 더 중요해 보인다고 그것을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소수의 목소리라도 하나님의 뜻에 합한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의 사람이 소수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면, 여러분이 그 소수의 목소리를 낼 수 있다면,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있지 않으실 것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항상 도전과 고난과 시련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불평과 불만이 우리 가운데 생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시고 불평과 불만으로 여러분의 삶을 채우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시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축복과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그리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이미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놀라운 기적들이 우리의 삶에 가득함을 고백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잊어버리고 그 순간순간마다 다가오는 원망의 제목들, 불평과 불만으로 주님을 시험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또한 지금 생각이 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아뢰고 주님을 온전히 믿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그 어려움과 고난이 해결되는 것을 보는 우리 베를린 가나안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아버지께서 주님의 능력으로 세우시고 인도하실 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